아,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업로드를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너무 또 오랜만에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요새 어, 비트코인 매매밖에 안, 하, 안 하다 보니까 이 비트코인 변동성이 잘 안 나와서 업로드 할 만한 그 스토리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계속 하고 싶어도 지금 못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포지션을 제가 잠깐 바꿔가지고 일단은 어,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천육백삼십오 불 남았었는데 지금 천이백삼십 불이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 포지션 비트코인 다섯 배 숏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오늘 제가 롱으로 잠깐 바꿔가지고 일단 업로드를 드린 건데, 이것도 제가 본전 로스 그냥 걸어놨습니다. 아, 그 제가 들어간 거에. 그래서 본전, 본전 로스 좀 있으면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롱인지 숏인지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진짜 모르겠습니다. 예. 우선 간단하게 보시면은 어 제가 이때쯤이었나요? 한 이때쯤이었나? 예. 계속 이때부터 숏을 봤어요. 저는 이제 숏 다섯 배도 여기서 잡았었고, 근데 그래서 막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뭐 여기까지 잘 내려왔죠. 잘 내려왔는데 어, 저 제가 이제 말씀드린 시나리오는 이 저점을 깨버리고 그냥, 예, 이 사십이 케이 정도까지 좀 사십 뭐 팔 케이에서 사십이 케이 정도까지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날봉으로 봤을 때 여기 위에서 지금 파동을 되게 많이 쌓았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세 덩어리, 그래서 네 덩어리까지 쌓았는데, 이게 한번 진짜 크게 한번 좀 여기까지 이 주황색 두 선까지 좀 하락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자꾸 이제, 어, 거래량들이 좀 많이 터지면서 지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냥 올라갈 그 시나리오도 이제 생각을 해야 돼서, 어, 여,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는 계속 숏만 보다가 이제 여기서 잠깐 롱숏 롱숏 좀 바꿔, 바꿔가지고 좀 시대를 잃었거든요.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제가 오늘 롱을 들어간 이유가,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계속 숏 보고 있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제 큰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렇게 또 이걸, 이걸 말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걸 보고 잠깐 이제 단기적으로 롱을 들어간 거거든요. 포지션을 딱 진짜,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여기 이렇게 올라올 때도 그냥 숏만 봤는데, 그러니까 이것까지 이렇게 먹혀버리니까 어, 롱으로 좀 포지션을 잠깐 변경하게 됐어요, 제가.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냥 쭉 뭐 신고점까지 올라갈 거냐, 저는 그거는 좀 더, 어, 많이 지켜봐야 될 거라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정말 뭐 이 매물대들을 다 잡아먹는 뭐 한 뭐 육만 팔천 달러 정도까지 거래량을 탁 터트리면서 올리지 않는 이상은 뭐 한 번에 올릴 수는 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건 좀 봐야 될 거라, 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요. 좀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선 어 지금 열두 시간 봉까지 이제 좀 힘이 있어가지고 제가 단기 롱을 잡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진짜 음 아, 이거 지금 사실 롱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롱인지 숏인지 진짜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롱을 한번 잡아본 거고요. 단기적으로. 여기서 만약에 진짜 이제 좋은 시나리오는 어 제가 바라고 있는 시나리오는요. 어 지금 여기 이렇게 올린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올린 거를 뭐 이렇게 쌍봉으로 빼든 이렇게 one-way로 빼든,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다 빼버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한 오십삼 케이 찍으면은 이제 어 진짜 이 주황색 두 구간 갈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숏으로도 먹고 여기서 롱으로 더 크게 먹고 싶었던 거였는데 여기서 방어를 너무 잘해주고 있었어가지고 진짜 어, 어쩔 수 없이 진짜 단기적으로 지금 다, 롱을 잡은 건데, 이것도 오칠오오일, 그러니까 제가 잡은 곳, 어, 터치하면은 그냥 본절 걸었어요, 제가. 그만큼 롱에 대한 아직은 확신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제가 바라고 있는 시나리오는 여길 지금 이 여기까지 떨어져 주는 겁니다. 왜냐면은 그래야지 여기서 이제 롱을 좀 시원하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버리지 좀 높게 써가지고 여기서 이제 어중간하게 올리게 되면은, 그러니까 롱을 확신하기까지가 너무 이렇게, 어, 높은 금액까지 올라가야 돼서, 어, 별로 먹을 게 없을 것 같아요. 롱을 잡아도. 아, 뭐 먹긴 먹겠지만 크게 못 먹는다, 여기 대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떨어져 주기를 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일단 거래량 측면으로는 제가 롱인 것 같아서 일단 단기 롱을 잡았고요. 예. 여러분들 뭐 지금 이 비트코인 거의 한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구월까지 육 개월간 이 지금 하락 횡보하는 이 구간에서 시드를 크게 불리신 분이 있다면은 정말 엄청난 고수이실 겁니다. 예. 정말 진짜 너무 지루하죠, 지금. 예. 너무 지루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 횡보가 지금 컸던 만큼 저는 이제 변동도 엄청 크게 나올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뭐 이제는 신고점이 아니고 진짜 큰 상승 파동 하나가 더 나와주기를 저는 어 그렇게 좀 바라고 있습니다. 전 비트코인 상승장이 어 적어도 내년 뭐 연말까지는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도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뭐 거래량이나 이제 뭐 흐름을 보고서, 제가 보는 지표들의 흐름을 보고서 어 고점을 예측할 수는 있겠지, 어 대략적으로 예측을 할 수 있겠지만은 어 기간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내년 어 그래도 하반기 정도까지는 상승이 지속돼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clears throat> 어, 제발 이 두 구간까지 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차라리 저 본전 로스 걸리고 여기까지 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만약에 본전 로스 걸리고 여기 지금 오, 오십삼 케이 부근 또 오면은 여기선 저는 다시 숏을 잡겠습니다. 그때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랜만에 업, 어, 업로드 드렸는데 좀, 어, 너무 두서없이 말씀드린 것 같아가지고 죄송하고요. 어, 변동성 나오면은 그때는 제가 이제 업로드 자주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